반갑습니다. 투자의 장고래입니다. 지금 추천해드릴 종목은 HLB제약, 주성엔지니어링, 나무기술입니다. HLB는 우리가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큰 수익을 챙겼던 그런 종목이고, 주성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죠. 예전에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무기술은 이제 최근에 추천을 해드렸었고, 근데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종목이니까 지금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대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만 저희들에게 문자 주시면 저희가 함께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하신 분들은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 함께 하시면 돼요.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다양한 정보도 있고 다양한 종목도 있고 그런 것들은 고래방에서 함께 하게 될 겁니다. 실질적으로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도 하고 또 수익을 내고 그렇게 하는지 직접 확인하고 체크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학습도 되고 빠르게 성장을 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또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게요. 고래방 이제 누구나 들어올 수가 있는데 하나의 조건이 있죠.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채널이라고 있다고 그랬죠. 이 채널도 같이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해주시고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있죠. 간단하게 한번 점검을 해보고 본격적으로 종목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고래방은 저희 창원고래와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투자하는 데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당연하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사고 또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그때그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게 바로 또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좀 변동성이 적을 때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서윙 종목이라든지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서윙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100%, 200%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서윙 종목은 좀 짧게 가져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잦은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서윙 종목이 좀 더 적합하고, 내가 이제 잦은 매매를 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 위주로 대응을 좀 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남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죠. 그죠? 고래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다른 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관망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계좌를 불려 나가고 또 계좌를 손실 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막 비중을 늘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신뢰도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그래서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시기 바랍니다. 뭐 창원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을 키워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만큼 또 강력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좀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해 드릴 텐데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금량 차트거든요. 바닥권에서 한 2000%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 2000% 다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파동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버티기도 힘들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만 계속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돼요. 1차 수익 챙기고 2차 수익 챙기고 3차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오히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창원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 세력 매집주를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 그러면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저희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저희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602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1대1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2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들어가 보면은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장원고래를 사칭하여 VIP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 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애니능률이죠. 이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왜냐하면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장원고래 채널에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7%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어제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또 추천을 해드렸어요. 이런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올라갑니다. 좀 빠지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인 게 완전한 바닥이거든요. 전체 차트를 보시면 지금은 이제 이 세력선에서 저항맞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걸 돌파하면 이까지 보게 되고, 이걸 돌파하게 되면 또 이까지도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애니 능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그냥 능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능률. 뭐 영어 자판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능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눌러주잖아요. 뭐 굉장히 좋은 맥점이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매수 맥점, 매도 맥점 계속 짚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종목은 이스트 소프트죠. 우리가 어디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크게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뭐 충분한 수익 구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대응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까지 끌고 안 가도 돼요. 또 이까지 가져가지 못했다고 해가지고 아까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만큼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가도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지나고 보면 결국은 자산을 불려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갈 때 결과적으로 자산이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이걸 목표로 하다 보면은 결국 이렇게 먹을 때도 있죠. 근데 그렇지 않고 올라갔던 것도 다 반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자산을 증식시키기가 힘듭니다. 이걸 목표로 하면. 그래서 수익을 줄 때 꾸준하게 챙겨가는 게 하나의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참고하셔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삼화전자입니다. 우리 며칠 전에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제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어제 이제 급등이 한 번 나왔었거든요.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어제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시 기회가 온다고 그랬죠. 계속 살펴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현재는 11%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장중에는 지금 18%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는 계속 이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짧게 수익을 챙겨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언제 얼만큼의 수익이든 항상 옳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렇게만 수익 반복적으로 챙겨가면 되거든요. 이건 전 전체 차트로 보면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끌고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이제 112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적은 수익이라도 수익이죠. 그죠? 마이너스가 아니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 만한 거죠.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수익 챙겨도 괜찮습니다. 삼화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삼화전기죠. 마찬가지로 이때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고 이거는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날 처음에 다시 추천을 해드렸었고 여기서 한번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에요. 저희 자원고래 채널에 추천 영상이 있으니까 꼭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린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28% 그 정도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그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계시고 안 챙긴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계속 가져가면 돼요. 어제도 이제 분석해 드릴 때 뭐라 그랬습니까? 뭐 계속 가져가면 좀 된다고 그랬죠. 다시 기회가 온다고 그랬거든요. 매수 기회가. 현재는 5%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좀 더 지켜봅시다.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삼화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저 삼화전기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근데 어차피 비슷한 흐름이니까 뭐 상관은 없긴 합니다. 이 종목은 BBC입니다. 우리 어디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결국 올라올 때가 이제 맥점이 된다 그랬고 올라오면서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4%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일단 이 세력선을 돌파했으니까 여기까지 보는 거죠. 여기서 꼬리 달리고 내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오늘은 살짝 이 세력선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또 지켜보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21선하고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기다리면 다시 한번 더 맥점이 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매수 맥점은 아니고 매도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셔야 되는 그런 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계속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신규로 이제 BBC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 대응 지속적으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현대 BNG 스틸이죠. 우리 어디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처음 추천해드릴 때가 이때였어요. 그리고 여기서 쇼츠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이날 상한가 가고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점검해드릴 때 뭐라 했습니까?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 기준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조만간에 급등 흐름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21선 지지하고 올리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세력선을 깔끔하게 돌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건 장중에라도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이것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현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대 BNG 스틸로 우리 EL하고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급등 직전에 잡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파워로직스입니다. 이건 처음에 처음은 아니죠. 예전에 여기서 추천을 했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한가 갔었고, 그리고 이 세력선 저항 맞고 이제 흘러내리다가 여기서 이날 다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그 뒷날 또 다시 상한가 갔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상한가를 두 번이나 만들었죠. 그만큼 강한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뭐 수익을 챙겨도 괜찮고, 뭐 이 범위 내에서 이 세력선과 이 세력선 사이에서 이탈만 하지 않으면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빠져도 결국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저는. 그만큼 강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짧은 기간에 상한가를 두 번이나 만들 정도로 뭐 적극적인 공격적인 세력이 들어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것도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면 안 되고 당분간은 매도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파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 종목은 DAP입니다. 우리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어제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지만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그 어제 영상으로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 때 뭐라 그랬습니까? 계속 관심 가지면 수익 준다고 그랬죠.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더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7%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수익을 이제 두 번이나 챙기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지금까지 계속 가져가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이거는 계속 가져가다 보면 한 번 더 수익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수 신호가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DAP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선진 뷰티 사이언스입니다. 며칠 전에 추천해드렸죠. 이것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뭐 이쯤이었을 거예요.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죠. 그래서 한번 급등 흐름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고, 많이 강하게 뚫으면 뭐 계속 가져가는 그런 형국으로, 그런 시나리오로 접근하게 될 겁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이 세력선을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장중에 살펴보면서 계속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계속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이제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대응을 해서 수익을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은 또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 함께하고 있죠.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저희들은 개인적으로 고래방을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실질적으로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그 대신 구독을 꼭 해주십시오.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가게 될 거예요. 다른 번호로 안 가니까 뭐 다른 번호로 오더라도 그거는 사칭이니까 이 번호로 오는 거 확인하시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먼저 추천해드릴 종목은 HLB 제약입니다.
이건 HLB죠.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 이후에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수익을 다 챙겼을 거예요. 그죠? 지금은 뭐 다시 이제 맥점을 잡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굳이 지금 자리에 들어갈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일단 장기 이평선하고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다. 그러면 웬만한 매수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릴 종목은 HLB 제약인데 좋은 흐름이죠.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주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15% 넘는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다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거는 21선 올라가야 됩니다. 깔끔하게 돌파해야만 그때 이제 매수 기회가 나와요. 음봉일 땐 당연히 매수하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움직이고 21선 위로 올라갈 때 그때 한번 우리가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얼마든지 이제 살펴만 보고 있으면 혼자서 대응할 수가 있는데, 근데 살펴보기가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죠. 직장인들은. 그런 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HLB 제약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HLB라고 문자 보내주면 당연히 HLB하고 좀 헷갈릴 수가 있어서 그래요. HLB 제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수 맥점, 매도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고래방에서는 계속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종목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반도체 관련주죠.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반드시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관련주들은 우리가 계속 고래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고래방에서 알려드리는 정보들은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의미 없이 드리는 정보는 없어요. 이 주성 엔지니어링은 예전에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탈했다가 111선에서 터치하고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과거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자리와 비슷한 거죠. 그죠? 이탈했다 올리고 이탈했다 올리고. 그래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놓치면 좀 아까워요. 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거는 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61선 이탈하면 일단은 뭐 매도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올라올 때 그때 다시 잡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장기 평선들 간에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흘러내려 버리면 굉장히 큰 하락을 내가 안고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61선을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그런 기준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래방에서 함께 하시면 돼요. 이 종목은 나무기술이죠. 우리 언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지금 창원고래 채널에서 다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여기입니다. 여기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고 나서 그 뒷날 이제 추천을 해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15%가 넘는 그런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이것만 보면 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저희 창원고래 차트를 좀 봐야 됩니다. 정확하게 이 섹션에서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서 저항 맞고 이제 꺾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좋죠. 음봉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바로 실행에 옮기기는 힘든 상황인데, 여기서 양봉으로 자리 잡고 11선하고 이제 다시 돌파를 하게 되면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빠진다. 빠지면 다시 올라오는 자리가 좀 맥점이 됩니다. 이 자리가 훨씬 더 안전하긴 해요. 여기서 이제 잡는 것보다는 가장 좋은 자리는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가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얼마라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줄 가능성이 많아요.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자리 잡으면 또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만 저희들에게 문자 주시면 되고, 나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고래방에서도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 종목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은 고래방에서 다 함께 하게 될 거예요. 그 종목 추천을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 또 제 개인 채널 있다고 그랬죠. 장훈고래 채널인데 장훈고래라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지금은 한 1700명 정도 됩니다. 구독자가 좀 빠르게 늘고 있거든요. 아마 다 여러분들 덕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앞으로 다양한 정보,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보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먼저 기업 탐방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 같은 경우는 거의 매주 수요일마다 가게 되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제 수요일날 가게 됩니다. 뭐 일정의 변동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수요일날 이제 가요. 직접 발로 뛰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500%, 600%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 드리기는 힘들어요. 요거는 이제 VIP 회원님들이 따로 계시니까 이런 분들에게 이제 드려야 되는 거고, 그러나 50%, 80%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좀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좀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주 이제 이렇게 다양한 기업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완전히 형식과 내용이 달라요. 실전적인 관점에서 풀어놓고 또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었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 보고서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만 활용을 잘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얼마 전에 라온피플도 갔다 왔었고 로보티즈도 갔다 왔었죠. 그죠? 이런 기업들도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되면 또 여러분들에게 바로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창원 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고래방에 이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물량이어서 들어왔죠. 최근에 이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또 계속 거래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닥권이에요. 완벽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여기서부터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뀐 겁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흔들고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창원고래 차트죠. 여기서 이 세력선들 저항을 계속 맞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 올라가서 이걸 결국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하고 뭐 깔끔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자리 잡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결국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또 상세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